반갑습니다. 함묵나 168일 신명기 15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15장의 개요는 모세는 계속하여 여호와의 공동체에서 지켜져야 할 실생활의 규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목표는 공동체의 하나됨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는 온전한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그 꼭지점은 가난한 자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땅에는 언제라도 가난한 사람들이 사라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더 넓게 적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영원한 천국에 가면 가난한 사람도 없고 부자도 없고 따라서 구제도 없습니다. 15장에서는 가난하여 할 수 없이 빚진 사람에게 정기적으로 그 빚을 탕감해주는 안식년, 그 면제년에 관해 기술하고 있습니다. 면제년의 규례를 잘 지키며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이 번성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대해 해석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빚을 탕감해주는 것이 아니라 1년 동안 빚 독촉을 금하는 것이라는 주장이고, 다른 하나는 7년마다 완전히 빚을 삭제하라는 그러한 주장입니다. 만약 빚 독촉만을 유예한다면 그것은 그리 기쁜 소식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15장에서는 계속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라고 합니다. 계속하여 동족으로서 종이 된 사람은 7년째가 되면 반드시 해방시켜 주어야 한다고 설명하였고, 이런 모든 명령들이 출애굽과 관련이 깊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기 위해 하나님께 바쳐야 할 초태생에 대해 관한 그 규례로 마무리가 되는 것이 15장이며, 15장의 내용은 면제년, 즉 안식년에 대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오늘의 15장의 이제 단어는 빚 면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달 동안 모세가 한 그 설교를 보고 있습니다. 1세대가 아닌 자녀 세대인 2세대들에게 지금 모세는 설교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설교는 역사적 관점에서 지나간 40년의 역사를 조명하고, 두 번째 설교는 율법적 관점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도덕적 의무와 정의로운 사회 법규를 기록하고 있으며, 마지막 세 번째 설교는 예언적 관점에서 율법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백성들의 미래 역사를 조망하는 것이 지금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오늘 단어처럼 빚 면제라는 이야기만 들어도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좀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살면서 빚을 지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은 확실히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한 저희도 빚을 안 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카드를 최대한 안 써보려고 노력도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카드를 쓴다는 것이 한 달 동안 그 신용을 가지고 또 사용하는 건데 이게 몸이 괜찮거나 또한 변수가 없으면은 그렇게 쓰고 또한 사고 싶은 것도 사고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게 몸이 아프고 이제 일을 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되면은 그 카드값이 고스란히 빚으로 이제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일을 안 하면 안 할수록 계속해서 빚들이 쌓여가고 또한 그 빚이 이제 감당하지 못할 상황으로 이제 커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목사로서 <laughs> 생각하면 안 되지만은 진짜 로또 1등이라도 다 당첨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회개하고 모든 것의 물질은 어제 그 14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것입니다. 은도 금도 다 하나님의 것인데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에 대해 이렇게 드리지 못한 것들이 있는지도 한번 점검해보고 계속 물질을 놓고 이제 기도하는 그러한 일들이기는 하지만은 오늘 면제, 빚에 대해 우리가 조금 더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12장부터 16장까지 신앙생활의 규례에 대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시켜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이 그들의 땅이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고 나중에 여호수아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공평하게 이제 하나님께서 그 땅을 분배해 주십니다. 즉 노예로 살았던 그들의 조상들이 이제 자녀 세대를 됨으로 인하여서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되고 드디어 땅이라는 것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땅이 생기고 각 사람마다 기질에 따라서 열심히 살고 그 성품과 능력대로 살아가지만은 어떤 사람은 부지런한데 어떤 사람은 느릿느릿하고 또 어떤 사람은 부지런하고 열심히 하는데 운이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되게 느긋느긋하면서도 그냥 대충대충 사는 것 같은데 운이 막 있어가지고 그러한 소득들이 막 늘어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게 됨으로 인하여서 점점 개인 간의 소득차가 이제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점점 부자에게 가가지고 자신의 가난함에 대해 이야기하고 돈도 빌려야 되고 또한 그 빌림으로 인하여서 나중에는 채무가 생기고 갚지 못하여서 땅도 팔게 되고 또한 나중에는 자신의 몸도 이렇게 팔게 됨으로 인하여서 나중에 귀뚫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성경에서는 종신, 내가 평생도록 당신을 섬기겠습니다라는 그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귀를 뚫는 그러한 일들인데, 여기까지만 보면은 세상 나라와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왜냐? 빚진 만큼 그 노예에게 대우하고 또한 귀를 뚫는 것처럼 낙인을 이렇게 새기는 거 똑같은 상황이지만은 말씀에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7년째가 되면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그 진문벽이 이제 드러나게 됩니다. 7년마다 이제 부자나 가난한 사람을 할 것 없이 모두 생산을 중단해 됐으며 이제 안식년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안식년에 들어가면은 사람이 이제 일을 안 할 뿐만 아니라 땅도 쉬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안식년이었어요. 그리고 이 안식년에 사람에게 이제 면제를, 빚에 대한 면제를 주게 되고 또 종되었던 그 사람에 대해서는 또 그 7년 되는 안식년 면제년에 그에게 자유를 선포를 해야 됐으며, 이게 또 나아가 가지고는 같은 쉽게 말하면 한국 사람끼리 종이 되었으면은 그 사람에게는 남자나 여자나 할 것 없이 이제 빈손으로 내보낼 것이 아니라 양무리 중에서 좋은 거, 타작마장에서 좋은 거, 포도주 틀에서 이제 짠 그런 포도주 같은 것들을 후히 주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한마디를 더 붙입니다. 네가 복 받은 만큼 그 사람에게 후히 주라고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는 이 일을 보면서 안식년에 대한 상황들을 저는 이 신명기 15장을 할 때까지만 해도 그냥 안식년은 그냥 소출 이런 것들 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15장을 보면서 야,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러한 생각을 또 한 상황에 더 큰 상황은 77에 49 되고 그 다음에 되는 50년이 되는 해에는 이제 땅까지 팔았던 그 사람들에게 땅까지도 회복해 주라는 대희년의 이제 제도가 또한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조치, 언제나 사람을 위한 것이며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방법이며 복음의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자를 억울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가난한 사람만을 우대하려는 그러한 하나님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기쁜 소식이 되어야 되는 것이 복음인데, 복음이 복음이 되기 위해서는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사라져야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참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조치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첫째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어제 14장부터 오늘 15장까지 그 안식년 면제년의 그 일들을 보면서 아, 물질이 하나님이었던 것처럼 동일하게 이 면제해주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이 일이 하나님께로 왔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모든 것이 다시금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그 고백이 신앙생활에 있어야 그 물질의 자유함이 생긴다라는 거죠. 둘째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분배해 주셨고 하나님의 분배는 항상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임의로 분배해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분배해 주셨고 분배는 그 목적이 있었는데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그 이유가 그 민족들을 이제 일곱 족속들을 다 몰아내고 이런 것들이 한 이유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에서도 말씀을 계속해서 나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세상의 사람들이 세상의 그 가나안의 문화가 틀렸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 문화가 정말 귀하고 아름답고 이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본을 보여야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그러한 사명이었어요. 제3나라가 되는 그 일이 이스라엘의 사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명을 지켜나가는 것이 또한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임무겠죠. 근데 그러한 사명을 지키지 않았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땅을 거두어 가십니다. 부귀영화를 탐하고 또한 사명을 망각하고 가나안의 문화와 똑같이 살아가는 그들에게 대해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보내고 또한 바벨론을 보내고 또한 로마 제국을 보내면서 계속해서 그 땅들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시는 상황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 일에 대해 분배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왜 하라고 하셨는지에 대해 우리는 목적을 바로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모두 빚진 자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부자로 평생 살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 사람의 그러한 인생도 어떻게 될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둘째 상황처럼 마지막 셋째 상황까지 우리 모두가 빚진 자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장 귀한 것들은 다 공짜입니다. 하나만 얘기하면은 공기. 혹시 지금 공기 이야기하니까 이렇게 숨을 쉬어보게 되면서 아, 내가 지금 공기를 마시고 있구나, 숨을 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 혹시 살면서 의식을 가지고 내가 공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얼마나 되신지 생각해 보셨는지 그 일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코가 답답하면은, 내가 불편하면은 아, 이게 지금 숨 쉬는 게 힘들어서 공기가 느껴지지만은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모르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1초에 얼마씩 이렇게 세를 매겼다고 하면은 아마 나만한 사람이 정말 없겠죠. 마태복음 18장 22절에 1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1만 달란트, 아주 천문학적인 액수인데 금 한 달란트가 34kg예요. 그러니까 지금 1만 달란트는 34만 킬로그램이고 이것을 톤으로 바꾸면 340톤이 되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근데 왜 이 사람이 1만 달란트를 돈을 빚졌는지 모르겠지만은 아주 어마어마한 큰 돈을 이제 빚졌고, 또한 그 빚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니까 그 주인이, 즉 하나님께서 그 빚을 탕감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340톤이나 되는 그 금을 지금 면제받던 그가 이제 막 가는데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즉 1000만 원을 빌린 사람을 보자 갑자기 멱살을 잡기 시작합니다. 죄송해요. 이 새끼 드디어 만났구나. 내 돈 1000만 원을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계속 도망다니더니 너가 이제서야 나를 만났구나 이러면서 그를 그대로 감옥에 쳐넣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해 신하들이 이야기합니다. 1만 달란트 빚졌던 그 사람이 길거리에 가다가 자기에게 돈 빌린 사람, 1000만 원 빌린 사람을 보자마자 멱살을 잡고 그리고 감옥에 쳐넣었다고. 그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1만 달란트를 아무 조건 없이 면제해 주었는데 너가 지금 1,000만 원 빚진 사람에 대해 감옥에 쳐놓을 수가 있냐라고 하면서 종신형을 내려버려요. 그래서 감옥에서 그 돈을 다 갚을 때까지 너는 못 나온다 라는 얘기를 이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이야기죠. 우리는 하나님께 다 빚진 사람입니다. 목숨을 빚진 자입니다. 또한 사랑을 빚진 자입니다. 율법대로 한다면은 우리는 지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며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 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는 드릴 줄 알아야 되며, 하나님께서는 안식년을 통해, 면제를 통해, 대희년을 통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가 지금 누려왔던 모든 것들, 너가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함께해서 그런 거다. 그러니까 너는 아무런 조건 없이 그에게 지금 용서함으로써 그를 말씀 가운데 다 풀어주고 나중에는 그 땅까지도 돌려주어서 그들에게도 교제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며 또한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회복되어 그들도 너 같은 축복을 받게끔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노력했고 자기가 무언가를 했던 그 모든 일에 대해서 그 종을 해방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분명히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먼저 너를 사랑했고 내가 너에게 긍휼을 베풀었던 것처럼 너도 그 삶을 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도저히 용서받지 못할 큰 죄를 가지고 있음에도 주님께서는 용서해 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 은혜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져 또한 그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은 그 용서하는 것에 힘을 쓰기를 바라며, 또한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고, 또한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다. 또한 나에게 모든 것을 분배해주고, 또한 그 분배에 대해서는 항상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고, 또한 그 사랑에 빚짐을 우리가 알아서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소외된 그 사람들, 또한 예수님을 모르는 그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여서 정말 감동을 주는, 또한 그들에게 감격을 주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하고, 이러한 모든 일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는 것이 너에게 복을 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과 내일 또한 주일의 삶을 이렇게 지켜가면서 우리가 내 이웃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지에 대해 고민해 보시고, 오늘 예신선교에서 조별 모임을 하고 있는데 어떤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주변의 이웃들에게 또한 전도할 그에게 감격과 감동을 줄 때에 비로소 그 영혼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감동과 감격을 계속해서 주려고 했더니 끝내는 그 감동에 그 사람들이 움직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그러한 행동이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큰 일이라는 것을 또한 알기를 원하고, 또한 그 일에 대해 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살아가는지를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식년의 말씀을 듣고 또한 희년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것이 모두 하나님의 것이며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용서한 것처럼 내 이웃을 용서하고 모든 것을 후히 주면서 또한 그들을 풀어주고 면제해 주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인간적인 생각과 마음으로는 정말 어려운 삶입니다. 아버지, 그렇게 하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들이 내 것처럼 느껴지며 내 소유물로 생각될 때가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면제해 줌으로 해방시켜주고 궁극적으로 나중에는 그 땅까지도 모든 것을 돌려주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주님 겸허히 순종하며 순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하나님께 받는 그 복을 받는 복된 자가 되게 도와주시며 주님의 자녀이자 주님의 백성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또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